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만에 돌아온 JBSTU 수연, 예빈, 성민입니다.
네. 와.
저희가 이제 개강한 지 딱 일주일 됐는데 일주일 다녀보니까 어땠어요? 방학 좀 길어가지고 적응하기 힘들지 않았어요?
음.
네, 너무 피곤하고 빨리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들었습니다.
맞아, 맞습니다.
네, 저희가 직속 후배가 생겼지 않습니까?
인정.
아.
와, 드디어.
네, 그- 이렇게 생겨보니까 그 선배님 기분을 알 것 같습니다. 너무 귀엽고, 네, 사랑스럽고, 너무 좋습니다.
음, 맞습니다.
맞아.
<laughs>
<laughs> 네, 성민님, 성민님은 개강 동안 어떠셨는지.
네. 아, 저는 일단은 어, 직속 후배들과 만나고 그리고 이제 오티 주지 않았습니까?
음, 네.
그래서 오티 주다 보니까 굉장히 좀 편안한 마음으로 네, 오티 어떤 수업이 진행되는지 네, 배우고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는 도중에 또 학교를 지나가면서 저희들을 알아보고 하는 그런 신입생 친구들이 많지 않았습니까?
음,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 또한 저희들이 또 더욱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수연님 어떠셨어요?
아, 주변에 다니면서 음, 아, 일단은 개강하면서 피곤하기도 진짜 피곤한데 일 교시인 게 너무 힘들었고 그래도 새로운 수업도 많이 있으니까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아니면 개강하고? 네. 네. 맞습니다.
근데 길을 가면서 이렇게 알아봐 주시는 게 저는 좀 쑥스럽다고 해야 되나?
네. 맞습니다.
맞아요.
약간 부끄럽기도 하고, 네.
근데 기분은 좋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laughs>
<laughs>
네, 아, 그 저희가 이제 그 일구학번 학생들을 만나보려고 하는데요.
네.
좀 전에 저희가 길거리 캐스팅을 했죠?
네, 맞습니다. 지금 기다리고 있을 텐데, 지금 어, 어떤 직, 진짜 직속 후배들이 어떻게 느끼는지, 직속 선배님들이 잘 챙겨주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하나, 둘, 셋, 고! 자, 박수 한번 칠까요? 아, 이렇게 아까 뭐 거의 갑작스럽게 제가 제의를 했는데 이렇게 흔쾌히 출연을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정말 저희는 감사합니다. 네. 저희들이 한 이유는 이게 이제 저희가 개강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각자 직속 선배님이나 인사를 듣고 만남도 가졌고 어떤 점이 좀 도움이 많이 되었는지 좀 물어보고 싶습니다. 네. 민재.
어, 아무래도 대학생활이 처음이다 보니까 수업 방식이나 시험 방식 그리고 수강 신청에 대해서 궁금한 게 많았는데 직속 선배님께서 먼저 편하게 물어봐 주시고 또 친절하게 대답해 주셔서 저도 많이 도움을 얻은 것 같습니다.
오. 어, 선배님은 누구죠?
제 직속 선배님 십팔 학번 <laughs> 이정현 선배님입니다.
아, 이정현.
자랑 한마디만.
이정현 선배님이 잘생, 제일 잘생기셨습니다.
자, 이거 편집하는 걸로 하자. <laughs> 네, 그러면 수연이.
어, 저는 처음에 시간표 짜는 게 굉장히 어려웠는데 선배님께서 직접 와주셔가지고 시간표 짜주시는 것도 도와주시고 그리고 꿀교양 같은 것도 많이 추천을 해주셔서 가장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어, 굉장히 직속 제도에 대해서 그럼 되게 만족하시는 그런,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직속도 이렇게 만족했으면 좋겠네요.
아, 저, 저 지금 보고 있을 때, 보고 있을 것 같은데, 네, 잘 모르겠지만은, 그랬으면 좋겠네요.
<laughs> 보고 있지?
네, 그러면은 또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저희 그, 혹시 JBSTU 많이 보고, 또한 그걸 보고 이렇게 학교를 또 지원하시게 된 건가요?
네, 아무래도 면접 직전에 궁금한 것이 많아져서 페이스북이나 유튜브 등 다양한 걸 찾아봤는데 그때 면접에 대해서 많이 올라오는 질문을 설명해 주신 영상을 보고 면접 때 많은 도움을 받아서 저희가 이 자리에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당연히 했습니다.
어, 네.
그리고 어, 전체 그 올려주신 동영상들 하나씩 다 확인하고 항상 보고 있습니다.
어, 아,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어, 감사드리, 어, 네, 드리는데요.
지금 제가 개인적으로 그냥 가장 기대되는 행사는 엠티인 것 같습니다.
알지, 어, 맞습니다. 네.
저는 해외 어학 연수 프로그램이 가장 기대가 됩니다.
음,
확실히 해외에 나가면 보다 더 넓은 시야와 보다 더 넓은 환경에서 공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오, 네.
저는 곧 이루어질 개강 파티가 가장 기대가 됩니다.
오!
어, 직접 선배님들과 함께 밥 먹으면서 더 친해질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게 돼서 가장 기대되는 행사입니다.
민재 씨, 민재체가 되니까 굉장히 긴장한 것 같은데, <laughs> 긴장하지 말고 편하게, 네. 말씀해 주세요.
어, 저는 아무래도 저희 과를 상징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제복이다 보니까 제복을 입고 승무원의 상징인 가슴에 윙 배지를 다는 윙수여식이 가장 기대, 가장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오, 네.
일 학기는 행사가 많아가지고 되게 빠르게 지나갈 거예요.
맞아요. 일 학기가 언제 지난지도 모르는 정도로, 그 정도로 굉장히 빨리 지나갈 텐데, 잘 적응하고, 또한 행사들도 잘 본인이 또한 나중에 돌아봤을 때 굉장히 좋았던, 어, 뜻깊었던 일 학기였다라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와!
아, 너무, 너무 귀엽죠?
네, 역시 중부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 십구 학번입니다.
네, 맞습니다. 갑작스럽게 이렇게 부탁했는데도 흔쾌히 굉장히 어, 좋은 답변, 그리고 진짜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정말로 감사합니다. 네.
어, 그러면 이제, 어, 다음에 또 봐요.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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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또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여러분, 안녕.
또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음, 구독! <laughs>
좋아요. 그 다음에 <laughs> 알람 설정까지.